안녕하세요. 오늘은 포켓몬스터 카드를 까보도록 할, 할 건데요. 일단 미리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총 열 장의 이브이 히어로즈 카드가 있는데 하나씩 하나씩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지문을 잘 별로 잘 안 남기고 까라는 말이 있어요. 자, 로토무, 판짱, 만타, 만타인, 아로마 아가씨, 라이츄. 이건 뭐야? 몰라 이거. 일단 이거 여기다 놓고 특일 나올 때까지 까봅시다. 마그마그, 깨비물, 물거미, 물, 피카츄, 모래성이당, 님피아 브이. 뭐야? 물음표에 몰라 몰라 몰라. 아, 오, 반짝이는 거 나왔습니다. 반짝이는 거 하나. 반짝이는 건 여기다 놓고, 어, 일, 일반은 여기다 놓을게요. 헷갈려, 헷갈려. 여기는 미, 이렇게 나와있네. 나옹, 또 마그마그, 뭐야, 드림볼, 모아머, 무슨 포켓몬이야? 이거 블랙키 아니야? 블랙키잖아. 자, 그리고 네 번째 카드. 빈티나, 두르군, 두르, 두, 두르군, 아니, 두루쿤이구나. 플라베베, 베베, 리본 배지, 오롱털, 뭐야. 이건 또 이상한 거. 반짝이는 거 님피아 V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다음 카드를 깝시다. 자, 브란다, 모래꿍, 이브이, 수겨모, 조로아크, 이거 뭐야? 이거 또 똑같은 거잖아, 블랙키. 왜 이렇게 운이 별로 안 좋지? 자, 저리어, 물거미, 빈티나, 달과 태양의 배지, 범볼, 이건 뭐야? 어, 왜 님피아 V밖에 안 나오지? 녹화색 V. 이거, 이거밖에 안 나오고 있습니다. 이거 반짝이. 이거 보자. Hyper rare, super rare, triple rare. Double rare, double rare, double rare. 아, 제발, 제발 반짝이. 반짱. 이브이, 이브이, 이브이 많이 나오네. 에서르. 잠시만. 아까 전에 여기 에서르 있었는데. 아, 여기 빗자루가 사라져 있다. 어쨌든. 에서르, 뿌사이저, 스노리프 배지. 이건 뭐야? 물음표 알맞은 강화학교 뭐야, 이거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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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 어, 두 개밖, 두 팩밖에 안 남았어. 이렇게 끝날 수 없는데. 로토무, 호모카, 메론콩, 트레저, 트레저 에너지, 모르겠다. 페르시온, 드루보에 가장 가까이 있는 포켓몬. 모르겠어. 이 정도 깠는데 이거 하나밖에 안 나오면 안 되는데. 자, 이 치트, 치트, 치트. 조로, 조, 조로아, 나옹, 밀로티, 세상에서 제일 예쁜 포켓몬 마샤도.
이건 또 뭐야? 이거 한 팩밖에 안 남았어. 이거 이브이 잘 나오다던데. 도로쿤, 피카츄, 저리더프, 마쿠아. 아, 끝났다. 다시 만나요. 안녕.